네, 안녕하세요. 이유티비의 이유누나 유재희입니다. 저희가 드디어 첫 번째 네, 게스트를 모시게 됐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좋아하시고 거의 아이돌급이에요. 이 인기가 사그라들지 않는 분. 근데 저희 방송에 또 특별히 와주셨습니다. 신한은행의 우리 더블유엠 본부의 오건영 팀장님 나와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우리 팀장님 거의 이 년 전에 한번 인터뷰했었어요.
아, 네네. 예, 그렇습니다. 네, 기억납니다.
그리고 이 년 만에 뵀는데, 근데 어떻게 이 년 동안 인기가 사그라들질 않고 더 폭발적이에요.
아, 네네. 아, 아니, 전혀, 전, 아, 전혀 아니고요. 그냥 열심히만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특히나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좋아하는 이유가 되게 쉽게, 되게 어려운 내용을 쉽게 설명해 주신다는 것 때문에 더 많이들 찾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아, 네. 아, 아, 제가, 제가 아는 이해도가 딱 그만큼이라서 그냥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만 설명해드리다 보니까 좋게 봐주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겸손하니까 또 오래 가시는 거야.
아, 아닙니다.
<laughs> 네, 그래서 네, 오늘도 저희한테 또 궁금한 것들 잘 풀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면서, 월가에서도 최근에 일부 지적이 나와요.
아, 네네. 네.
야, 경제 상황이 연착륙인데 어떻게 금리를 인하하겠니?
예.
뭐 이러면서 이게 약간 이게 맞지 않는 그런 기대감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팀장님께서도 개인적으로 그래 시장이 너무 좋은 것만 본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아, 네네. 네네. 네네.
아니면 뭔가 그런 시나리오도 가능하다고 혹시 보세요?
저는 좋은 것만 본다는 부분에 조금 더 이제 방점을 두고 싶은 건지 이런 겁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가정을 해보는 거죠.
네.
만약에 내년에 가장 비관적으로 보는 아이비는 경기가 조금 위축이 될 수 있으니까 그 위축되는 걸 막기 위해서 연준이 삼백 비피 이상 금리를 인하할 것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나왔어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삼백 비피 금리를 인하한다라고 하면 주식시장이 굉장히 뜨거워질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걸 바탕으로 해서 주택시장도 굉장히 뜨거워질 거고요.
음.
그걸 바탕으로 해서 소비가 강해질 수 있고, 그럼 또 이제 인플레이션이 또 올라오는 문제가 또 생겨날 수도 있겠죠.
음. 그 기대감만으로.
이제 우리가 이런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시장이 왜 그런 기대를 갖게 됐을까? 지난 십 년 동안의 흐름을 통해서 시장도 학습을 하거든요.
음.
그리고 연준이 주는 메시지에 정말 기가 막히게 반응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연준은 어떤 메시지를 계속해서 던져왔냐면 지난 십 년 동안 힘들면 우리가 받쳐줄게, 힘들면 받쳐줄게, 힘들면 받쳐줄게, 힘들면 받쳐줄게, 이걸 계속 보여줘왔고요.
음. 어.
시장이 설마 그걸 다 받쳐주겠어? 이렇게 생각할 때마다 더욱더 강하게 받쳐주었죠. 이천십구 년도에는 실제로 무역전쟁 때문에 힘드니까 자산시장이 뜨거운 과정에서도 금리를 인하해 줬었어요.
음, 음.
아, 경기도 안, 나쁘지 않고 하지만 보험적으로 금리를 인하해 줄게요 라는 코멘트를 썼었거든요. 이십 년도에는 사실 코로나 사태 때 시장이 막 무너져 내릴 때 뚝 주저앉고 있는 거를 잡아다가 하늘로 던져버렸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 정도까지 굉장히 강하게 시장을 갖다가 부양해 줬던 그런 기억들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재작년에는 인플레이션이 올라온다고 했지만 일시적이라고 얘기하면서 아, 걱정 마세요 하면서 돈을 풀어줬었죠.
음.
자산 가격이 굉장히 뜨거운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유동성을 공급하니까 자산 시장이 더욱더 뜨거워졌던 경험이 있어요.
맞아요.
그럼 시장은 어떤 생각을 하냐면 좋으면 올라가는 거고 안 좋으면 메워줄 거니까 올라가는 거잖아요.
음. 네.
그럼 두 개를 다 알고 있는 건 그러면 항상 오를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팔 이유가 없고 그대로 버텨주면 되죠. 여기서 나오는 명제는 뭐냐면 쫄지 마라는 단어가 하나 나오게 되는 겁니다. 중앙은행인 연준은 항상 우리를 위해 움직여 왔다는 걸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거고요. 뭐 내년에도 경기가 안 좋으면 어쨌든 또 돈을 풀어가지고 자산시장을 부양을 할 거고 이걸 통해서 또 다시 한번 경기를 뜨겁게 만들어줄 것이다.
어.
이런 기대를 되게 많이 하고 있는 겁니다.
음.
근데 그런 비슷한 시그널이 살짝 나타났죠.
음.
뭐냐면 십일월 달 에프오엠씨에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 지금 금융시장이 상당히 긴축적으로 움직인다. 왜?
음, 음.
시장금리가 오르니까 자산시장도 그렇고 이쪽이 좀 긴축적으로 움직이는 게 연준의 기준금리 인상 필요성을 갖다가 줄여주는 것 같다. 이제 이런 얘기를 했어요.
맞아요. 음.
거기다 대고 이제 기자들이 질문을 했죠. 어, 지난번에 구월 달에 점도표 찍은 걸 보시면 올해 한 번 더 금리 인상한다고 했는데 그거 어떻게 생각하시냐라고 물어보니까 파월 의장이 뭐라고 했냐면 점도표는 그냥 찍은 거다.
그렇지. 음, 음.
그건 어떤 뭐 약속이 아니라 그때 상황에서 봤을 땐 그렇다는 얘기다.
그렇죠.
그래서 십이월 달에는 또 바뀔 것 같다. 이 얘기를 했거든요.
음, 음.
그럼 바뀔 것 같다는 게 뭘까요? 어, 올린다고 생각해서 걱정하고 있는데 바꿀 것 같으면 아, 금리 인상 끝났구나.
오.
이제 이런 생각들을 좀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십이월 달 점도표는 올해는 없는 거고 기준금리 인상이 내년에는 내릴 일만 남은 거 아니야?
네.
중앙은행의 과거 패턴을 보시면 기준금리 인상은 천천히 하는데 인하를 할 때는요, 굉장히 빠른 속도로 큰 폭으로 인하를 했어요. 이번에도 열심히 올렸지 않습니까? 그럼 인하를 할 때도 굉장히 빠른 속도로 큰 폭으로 인하를 할 것 같지 않으세요? 시장은요, 인상이 끝났다를 포커스하지 않습니다. 인하를 할 건데 <laughs> 굉장히 큰 폭으로 인하를 한 거죠. 인하를 하면 자산시장이 뜨겁게 반응할 거지 않습니까?
네네네.
인하를 하면 대형 호재인데 인하하기 전에 사놔야 될까요? 인하한 다음에 사야 될까요?
전에.
전에 사놔야죠. 얼마나 전에 사야 될까요?
그게 지금인 거야, 그러니까.
그렇죠. 최대한 빨리 사놔야죠. 시장이 과거와 다른 건요, 이게 얼마나 달콤한 사탕인지를 알기 때문에 미리 반응을 하면서 알아서 뜨거워지는 겁니다.
음.
왜 약간은 좀 낙관의 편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연준의 커뮤니케이션을 보면 금리를 인하한다는 얘기는 전혀 없거든요.
없어요.
근데 일단 시장에서 무시하는 겁니다.
계속 못한다, 못한다 하잖아요.
예, 무시하는 겁니다.
예.
그런 얘기는 필요 없고 인하할 거니까. 근데 이 비슷한 걸 작년 십일월에 겪었거든요. 작년 십일월 달에도 파월 의장이 뭐라고 했냐면 칠십오 비피를 네 번 인상을 하니까 약간 좀 부담스러웠나 봐요.
그치.
그랬더니 이제 속도 조절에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라고 하니까 시장에서 바로 피벗 이 얘기를 한 거죠. 사실 올해 초에 시장에서 어떻게 예상했냐면 기준금리 인상은 사실상 끝났고 올해 구월부터 기준금리 인하 시작되고 내년 말까지 이백 비피 인하합니다가 컨센서스였어요.
그쵸. 음.
올해 삼월 달에 에스브이비가 터졌을 때 이거는 빼도 박도 못한다. 이제 끝났다. 그래서 시장금리가 막 주저앉고 그랬었거든요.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기준금리 인하라는 거를 너무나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작년에는 금리가 올라가면은 주가가 빠졌거든요. 올해는 금리가 올라가도 걱정하지 않아요. 왜? 더 많이 내려줄 거잖아요.
그렇지.
시장에서 그 어마어마한 낙관론이 뒤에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연준이 얘기하는 것들이 쉽게 약발이 먹히지 않는 거죠. 자기들이 하는 말을 시장이 어떻게 받아들이는지가 담백하게 받아들여주는지 아니면 그걸 과잉 해석을 하는지를 봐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작년 십일월, 십이월에는 이게 피벗에 대한 기대가 시장에 생겨나니까 연준의 매파 중에 거두가 불라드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대단한 사람인데 그 사람이 나서서 얘기를 하는데도 믿, 믿지도 않아요. 연준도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되냐면 비둘기파부터 움직여요. 시장금리가 막 올라왔거든요. 너무 부담스러우니까 이때는 매파가 움직입니다. 금리가 너무 많이 올라서 이 정도면 굳이 기준금리 인상을 매파라고 알려진 사람이 그렇게 얘기를 해야 시장에 약발이 먹히죠.
그렇죠. 약발이 먹히죠. 네.
어, 매파가? 다들 금리 인하한다고 하잖아요. 그럼 이거 누가 수습해야 되냐면 매파가 매파 해봤자 아무 의미 없지 않습니까?
그렇지.
비둘기가 나서야죠.
그렇지.
그래서 연준의 비둘기들이 지금 다, 다 등장해가지고 메리 데일리라고 있어요. 샌프란시스코 연은의 그분이 그 비둘기 중에서 굉장히 온화한 분이거든요.
네. 맞아요. 음.
시장이 너무 좀 좋아하는데 우리 기준금리 인상을 테이블에서 치우는 건 아니라고 본다. 시장금리가 올라가서 굉장히 긴축적이라고 했는데 지금 시장금리가 굉장히 빠르게 내려왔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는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다.
그렇지. 음.
이 얘기를 갖다가 지난주에 던졌어요. 또 하나는 중도파 중에 바킨이라는 분이 있어요. 리치몬드 연은 총재인데 우리가 기준금리 인상 인하를 결정을 할 때 시장금리를 갖고 그걸 결정하는 게 맞는지 잘 모르겠다.
음, 음, 음.
자기는 그게 적절치 않다고 봐요.
음, 음, 음.
그 얘기를 해요.
맞아요.
왜 그러냐면 우리 인플레이션에도 보면 씨피아이라는 게 있고 코어 씨피아이라는 게 있어요. 코어 씨피아이는 씨피아이에서 식료품하고 물가를, 그 유가를 제, 에너지 가격을 제외했는데 변동성이 크면 유가가 올라가면 금리 올렸다가 유가 내려가면 미안하면서 내릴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변동성이 큰 애들. 네, 네, 네. 그렇지. 음, 음, 음.
굉장히 큰 혼란을 주니까요. 기준금리 인상 인하와 같은 정책은 항공모함을 움직이는 겁니다. 항공모함을 움직여야 되는데 새 한 마리가 왔다 갔다 한다고 항공모함을 이렇게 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 두 개 빼고 가자는 게 코어거든요.
그쵸. 그쵸.
그럼 결국에는 식료품이나 에너지 가격은 시장에서 거래가 되니까 급등 급락이 가능하지 않습니까?
음, 음.
그러니까 이건 빼고 계산을 해야 우리가 통화 정책을 할 때 괜찮을 것 같아 이 얘기인데 십 년짜리 미국 국채금리가 그 어느 때보다 크게 흔들립니다.
그렇죠. 맞아요.
그럼 금리 시장금리가 튀었다고 해가지고 인하를 얘기하다가 갑자기 시장금리 훅 주저앉으면 다시 인상할까? 이러면 어마어마한 혼란을 주거든요.
음.
그래서 바킨도 그 얘기를 한 겁니다.
음.
우리가 국채금리를 바라보면서 통화정책을 결정한다는 게 적절할까? 라는 얘기를 한 거죠.
그렇지.
저는 굉장히 의미 있는 얘기라고 봐요.
음. 음, 음.
지난주에 이제 리사 쿡이라는 분도 이제 그 비슷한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이제 시장에서 굉장히 환호하는 건 알고 있는데 면밀히 뒤다볼 필요가 있다 이 얘기를 해요. 시장의 움직임에 대해서 연준도 고민을 해봐야겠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네네.
자기들이 한마디 한 게 어마어마한 괴리를 또 만들어내니까요. 굴스비라고 시카고 연은 총재 그분 저기 경제학 쪽에서는 천재세요.
오, 오.
어마어마한 분이고 근데 그분이 비둘기파세요. 근데 이제 과거 다른 게 이번에는 좁은 길이지만 달성할 수 있는 게 있다. 과거에는 경기 침체가 와야 실업률이 뛰어야 물가를 잡을 수 있었지만 이번에는 경기 침체 없이 물가를 잡을 수 있을 것 같다.
그렇죠. 음.
굉장히 좁은 길이지만 우리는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 얘기를 했고요.
음, 음, 음.
골든 패스라고 했어요. 그게 골든 패스가 가능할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거든요. 평행 주차를 하는데 딱 하니 차 한 대 들어갈 만한 공간만 딱 있는 거예요.
<laughs> 음.
그리고 여기 차가 하나 있는 겁니다. 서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와, 이게 들어가기 되게 어렵거든.
어, 최악이죠, 최악.
그러면 잘하는 분들은 굉장히 어렵지만 넣어보겠다고 해서 이렇게 굉장히 좁은 공간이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맞추지 않나요?
어. 네, 그렇죠. 어, 어. 네.
그래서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하잖아요.
어, 어.
연준이 지금 평행 주차하고 있는 겁니다.
그걸 얘기한 거야.
그 좁은 곳에 넣어보고 싶은 거거든요. 근데 그걸 할 때마다 어, 평행 주차라는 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인상, 인하, 인상, 인하, 인상, 인하, 긴축 피벗, 긴축 피벗, 평행 주차는 차들이 서 있어요. 연준이 하는 정책은 시장이 연준의 움직임에 따라서 다 같이 널뛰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그러면 정말 난이도가 높은 게임입니다. 지난 십일월 삼일 날 에프오엠씨 이후에 시장이 확 돌잖아요.
네네.
그 비관적이던 분이 확 돌면서 이제는 뭐 산타랠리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앞으로 갈 때는 막 확 몰렸다, 뒤로 갈 때는 확 쏠렸다가, 그럼 나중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라고 생각을 하면 연준에 대한 신뢰도가 되게 많이 떨어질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믿지를 않잖아.
예, 명확한 방향성을 주면서 그대로 밀고 가야 되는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 시장이 현기증을 느끼는 거죠. 예, 그리고 그 시장은 어떤 시장이냐면 역대급으로 말을 안 듣는 시장이죠.
음. <laughs>
역대급으로 말을 안 듣는 학생을 오락가락한 선생님이 조절하고 있는 겁니다. 굉장히 심리적인 요인들이 많이 작용을 하고 있는 시장이 아니겠는가?
결국은 금리는 내려갈 거이기 때문에 이제 시장은 좀 안도해도 된다라는 관점에서 이걸 얘기를 해주신 걸로 보면 되는 건가?
아, 이제 제 그, 그런, 그런 말씀은 아니고요. 연준은 아마 신중하게 바라볼 거예요.
어.
왜냐하면 작년 말에는 경기 침체가 온다고 다들 얘기했거든요.
네.
그리고 실제로 실물경제 지표가 꺾였었어요.
그렇겠죠. 어.
그리고 지디피도 두 분기 연속으로 마이너스가 났거든요. 그리고 소비도 안 좋았고 고용지표도 꺾여나가는 모습들이 조금씩 시그널이 나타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무슨 반응이 있었던 거냐면 피벗 기대가 생겨나면서 자산 가격이 다시 반등을 하기 시작을 했잖아요.
음.
시장금리가 내려오고 자산 가격이 반등을 시작하니까 사람들이 다시 소비에 나서기 시작을 하죠. 그러면서 엄청난 소비를 해주니까 결국에는 경기 침체를 갖다 뒤로 확 밀어버린 거지 않습니까?
또, 또. 음.
기준금리 인하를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없는 거죠.
너무 소비가 탄탄하게 버텨주니까 되려 기준금리를 더 인상을 해버렸죠. 그래서 올해도 보시면은 몇 차례 기준금리를 인상했잖아요.
음.
사실 지난해 말로 이미 끝났다는 얘기를 되게 많이 했었어요.
네. 끝났어야 되는데. 네.
그리고 기준금리 인상을 해도요, 끝났어. 이번이 진짜 마지막이야. 진짜 마지막이야 하면서 오히려 인상을 해도 크게 신경은 안 썼는데 삼월달, 유월달에 점도표 보면은 기준금리 오 점 오, 오 점 칠오 이렇게 찍어놨거든요. 시장이 안 믿었어요. 점도표 쳐다도 안 봤습니다.
음.
음. 인상하지도 못할 거면서 인하할 거면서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유월, 구월 넘어오면서 아닌가?
<laughs>
라는 생각을 했, 했던 게 이제 칠, 팔, 구월에 있었던 시장이 흔들렸던 그 모습이에요.
음. 네.
근데 이번에 또 이제 피벗 신호 또 주니까 이제 시장이 이제 또 매파가 하는 말이고 비둘기파가 하는 말이고 다 무시하는 거죠. 그럼 십이월 달에 나오는 점도표 또 무시해버리겠죠.
음.
연준은 강달러하고 고금리로 물가하고 싸우고 있습니다. 이 인플레이션이라는 게 잡초와 같거든요.
네.
잡초는 주말 농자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뽑으면 나와요, 또.
음.
얘는 뿌리를 뽑아야 되거든요. 이거 발본색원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이게 심장에다가 못을 꽂아야 되는데 인플레이션한테 이걸 꽂으려고 하는 순간에 갑자기 시장에서 피벗 기대 돌면서 갑자기 금리가 확 낮아지고 달러가 확 약해지는 겁니다. 그럼 강달러와 고금리를 싸우고 있다가 거의 죽이기 직전에 이 두 개가 무뎌지는 거거든요.
아이고.
이거 막 때려봤자 도움이 안 되면 이 상태에서 인플레이션이 다시 강해지는 거죠.
네.
그럼 어떻게 하냐면 다시 올려야겠는데?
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반복이 되는 흐름이 보여지는 겁니다. 그래서 의외로 인플레이션이 세다가 나오고 거기에 맞춰서 더 올려야겠는데? 라는 얘기가 나오고 그게 금리 쇼크거든요.
네.
그 다음에 물가도 높고 금리도 높으니까 이러다 경기 침체 오겠는데? 경기 침체가 오면 피벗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면서 기대를 키우잖아요. 그럼 소비가 다시 살아나면서 경기 침체가 미뤄지고 이게 다시 물가가 다시 올라오는 거 아니야? 이렇게 돌아버리는 거죠.
어.
아직까지는 연준에서도 아직 클리어하게 잡지 못하면 인플레이션을 아직 완벽하게 제압하지 못한 상태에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모습들을 좀 보이지 않을까 싶고요.
그러지 못하는. 음, 음.
너무 또 시장이 뜨거워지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아마 십이월 에프오엠씨나 또 이제 내년 일월 에프오엠씨를 거치면서 조금 더 매파적인 스탠스를 한 번 더 보여주게 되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은 좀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음, 음. 나올 것 같은. 음, 정말 연준 정책의 실패에 대한 이야기들을 너무 많이 해요.
네.
일단 인플레에 대한 그 판단 미스로 인해서 금리 인상 실기를 했고, 그 뒤에 뭐 올리면서 너무 많이 올렸다 보니까 이제 뭐 경기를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지 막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지금 이제 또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시장에 먹히지도 않고.
네. 네.
그래서 역사 속에서의 그 연준을 봤을 때 연준은 늘 이렇게 실수투성이었던 건지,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혹시 뭐 있었던 건지.
제가, 제가 변명을 굳이 해서 말씀을 드리면, 예, 연준을 위한 변명을 굳이 말씀을 드리면, 일단 미래를 예측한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얘기죠.
연준의 변명. <laughs> 네. 그렇죠.
이스라엘 하마스가 터질 거라고 누가 예상을 했으며, 러시아 우크라이나가 터지면서 그 많은 플랜들을 일시적이라고 했던 플랜을 뒤집어 엎을지 누가 예상을 했겠으며, 뜻하지 않았던 허리케인이 찾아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음. 그렇지, 그렇지.
이런 것들은 연준이 예상할 수 있는 것을 훨씬 더 넘어서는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연준이 고민하는 건 뭐냐면, 미래를 예측할 때는 과거의 패턴을 바라보는데 지난 십몇 년 동안은 물가가 올라온 적이 없었거든요.
음.
인플레이션이 없어졌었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럼 그때는 인플레이션에 대한 리스크 확률이 굉장히 낮으니까 성장에 방점을 두면서 성장을 부양하는 쪽으로 갈 수밖에 없었던 거거든요.
어. 음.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에 물가가 조금씩 올라오는데도 파월 의장이 노숙자들을 바라보면서 노숙자들을 위해서 어쩔 수 없다. 양적 완화를 해야 된다. 양적 완화를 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인플레이션을 어마어마하게 키워버렸던 겁니다.
그렇죠. 음.
인플레이션의 가능성이 닫혀져 있다라고 생각을 했었을 때는 돈을 뿌려서 조금이라도 그 고통을 낮춰주는 게 맞는 케이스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음.
인플레이션이라는 게 사십 년 동안 찾아오지 않았던 놈이 찾아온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고개, 고개를 들었을 때는 이거 사십 년 동안 못 봤었기 때문에 끝났어, 끝났어 이렇게 생각을 했다가 다시 올라오게 된 거죠.
음. 일시적이다. 그렇지.
한동안 못 보던 애가 갑자기 올라오면 어, 이거 일시적인 것 같은데 일시적인, 일시적, 일시적 이렇게 계속 올라오잖아요.
그렇지.
거기에 러시아, 우크라이나까지 터지니까 하늘까지 뛰지 않습니까?
그렇지. 음.
그러면 갑자기 방향을 확 전환할 수밖에 없죠. 이게 아니구나라고 하면서 확 방향을 전환하면서 빠르게 따라붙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지. 음, 음.
그럼 기준금리 인상을 여태까지 못 봤던 속도로 하는 겁니다.
음. 네.
그래서 연준은 항상 두 가지를 보는 거죠. 물가도 봐야 되지만 성장도 같이 봐야 돼요.
음.
그래서 물가가 문제가 안 되면 성장을 극대화하는 쪽에 포커스를 둬야 되거든요.
그렇지.
근데 그러다 보면 성장을 계속 바라보다 보면 물가가 갑자기 확 뛰어 올라오는 경우들이 생기죠.
음, 음.
그렇게 됐었을 때는 방향을 급선회를 해야 되는 문제가 생겨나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역사 속에 보면은 어렸을 땐 그 생각을 했어요. 왜 이렇게 멍청하지? 그랬는데 이제 최근에 이제 흐름들을 보면은 그럴 수밖에 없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 그치. 음, 음.
이 정도면 그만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그러니까 학생들이 너무 의기소침하지 않을 정도로 혼내면서 대신에 군기는 잡고 싶은 거죠.
네.
의기소침하지 않게 하면서 웃으면서 군기 잡으려고 하니까 선을 그 굉장히 좁은 길이겠죠. 매우 낮은 확률을 갖다가 때려 맞추려고 하고 있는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
어. 맞아요. 음, 음.
그래서 한번 잠깐 생각해 보시면 일본은 금리가 올라오는 걸 막잖아요. 일 퍼센트 위로 올라오는 걸 막는 거지 않습니까?
음. 그쵸.
그게 와이씨씨라는 건데 연준은 금리가 너무 낮은 것도 싫고 너무 높은 것도 싫은 거잖아요.
네네. 맞아요.
이거보다 밑에 있도록 만들어줄게 하고 요 사이에 있게 만, 만들어줄게 하고 어느 쪽이 어렵냐면 이게 훨씬 어렵죠.
그렇죠. 그렇지.
왜냐면 양쪽으로 계속 쳐줘야 되잖아요.
그럼, 음.
미션이 어려울수록 실기를 할 가능성, 실수를 할 가능성은 더욱더 높아지는 거 아니냐.
아, 또 그렇게 이해는 되는구나.
예, 예, 그래서 저도 그냥 굳이 변명드리자면 이 정도?
음.
<laughs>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그럼 우리 팀장님은 일단 금리 정점론이 지금 시장에서는 계속 나오잖아요.
아, 네네.
그 금리 정점론은 그럼
오 퍼센트를 본 걸로 이제 끝이다.
네, 십년물.
예, 이제 저는 그거는 굉장히 좀 조심스럽게 생각해야 된다고 봐요.
음. 어.
얼마든지 할킬 수가 있는 거고요. 절대 그런 일은 없다. 이런 거는 저는 불가능한 전망이라고 생각하고 오히려 지금은 그걸 할퀸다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이 정도의 높은 금리가 얼마나 이어질지가 훨씬 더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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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쵸, 그쵸. 음.
만약에 할퀴고 쭉 내려온다면 할퀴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뭐 해도 상관없는 거죠.
예.
그쵸.
시장 금리는 이제 내려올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과연 맞는 것인가에 대한 고민인데 결국에 바라보는 시각은 이거 같아요.
음, 음, 음. 음.
인플레이션은 끝났어요.
네.
이게 일 번, 연준은 금리를 인하할 거예요. 요 두 가지가 같이 작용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작년하고 다른 건 시장이 한번 본 거죠. 이렇게 방만하게 되고 자산 가격이 뛰고 부동산 거래가 다시 늘어나고 한다면 인플레이션을 제압할 때까지 시간이 꽤 오래 걸릴 수 있다는 거를 알 수 있고요.
더 걸릴 수 있다. 음.
여기서 또 인플레이션을 제압하는데 시간이 더 걸리잖아요. 그럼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이 퍼센트 물가를 넘어선 거에 지난 이십일 년도 삼월입니다. 그럼 지금 이십삼 년도 십일월이잖아요.
네.
그럼 이 퍼센트를 넘어선 상태가 연준의 목표치를 넘어선 상태가 지금 이 년 팔 개월째 이어지고 있어요.
어.
여기서 더 이어지면 삼 년, 사 년 갈 수 있죠. 사 년 후에 잡으면 되잖아. 문제는 뭐냐면 사 년 동안 허리병을 앓거나 사 년 동안 기침을 하거나 사 년 동안 폐병을 앓으면 이건 고질병이 돼요. 치료하기도 힘들 뿐더러 언제든 재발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럼 질문을 여기에 포커스를 두는 거죠.
음.
그래서 이 퍼센트로 낮추면 나중에 어, 그 다음은 어떻게 될까요? 다시는 사십 년 동안 인플레이션은 못 올라온다? 아니면 언제든 다시 올라올 수 있다. 시장이 생각하는 건 인플레이션은 끝났어라는 얘기는 뭐냐면 이 퍼센트 밑으로 누른 다음에 영원히 못 올라가 이거거든요. 만약에 이 퍼센트 밑으로 누르면 난리가 나가지고 막 또 돈 풀어주고 막 이러면 다시 한번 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지 않을까, 인플레이션에 대한 그런 게 이제 인플레이션 고질병이거든요.
<laughs> 그렇지. 네. 네네. 네.
인플레이션이 사라진 세상에서는 돈을 뿌려도 인플레이션이 못 올라왔지만 인플레이션이라는 걸 한번 겪어본 시장에서는요, 인플레이션에 대한 민감도가 과거 대비 높아졌을 수가 있습니다.
음.
두통 환자가 있는 거죠. 단 걸 먹으면 좋아져요. 그러다 보니까 단 걸 너무 많이 먹은 거예요. 당뇨가 온 거죠.
그래서 병원에 입원을 했어요. 당 수치가 구까지 올라갔답니다. 당 수치가 구인데 정상이 이래요. 이까지 내려오면 퇴원할 수 있답니다. 그래서 이가 되는 그날까지 머리가 아파도 참은 거죠. 한참 참았는데 이제 드디어 이 점 오 된 겁니다. 이 되면은 퇴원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가 딱 됐어요. 그러면 허, 너무 좋은 거죠. 퇴원한다는 생각에. 퇴원하면 어떻게 할까요, 바로?
또 먹겠지.
단 거 먹고 싶어서 나갈 거 아니에요. 너무 좋은 거잖아요.
<laughs>
그래서 뛰어나가서 단 거 먹어야지 해가지고 의사한테 인사하러 갔더니 의사가 뭐라는 줄 아세요? 단 거 먹으면 큰일 납니다. 또 들어옵니다. 이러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이미 당뇨가 생겼잖아요.
그렇지.
그럼 이제 이 홍길동이라는 사람은 태어난 다음에 단 걸 마구 먹을 수 있을까요? 단 걸 먹으면 괜찮을까요? 인플레이션을 사십 년 동안 못 본 거하고 거대한 인플레이션을 본 거하고는요.
음.
이제 사람들이 인플레이션이 뭔지 알았잖아요. 그럼 이렇게 돈 풀면 인플레가 올 것 같은데 이건 학습하지 않았을까요?
맞아요. 음.
그 질문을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이 생각이 만약에 작용을 하고 있다면 금리가 예전만큼 내려오는 게 쉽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내년에 기준금리 인하는 없냐? 한두 차례 인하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우리가 이제 이 생각을 하는 거죠. 금리 인하하면 좋은 거 아니야? 이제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지금 오 점 이오에서 오 점 오잖아요.
네.
금리 한 번 인하하면 오, 오에서 오 점 이오입니다. 이 금리는 높은 건가요? 낮은 건가요? 오에서 오 점 이오면.
높지 않아요? 역사적으로 봤을 때.
한 번 더 낮춰서 사 점 칠오에서 오면.
그러니까 우리가 그 지금까지 봤던 거에 대비해서는 계속 높은 상황이죠.
그렇죠. 그렇죠. 서너 차례 낮추면 저금리냐? 옛날에 우리가 봤었던 그런 금리보다는 높은 레벨을 굉장히 오랫동안 이어져 갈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게 higher for longer라는 말은 계속 높아지면서 계속 하늘로 뜹니다가 아니라,
그런, 음, 음. 우리의 그 기준치 자체가 높아져 버리는, 그러니까 중립금리가 높아진다는 것처럼.
그렇죠. 그렇죠. 옛날의 기준치보다 높은 금리가 상당 기간 이어질 수 있다라고 바라본다는 거겠죠.
음, 음, 네.
그러면 시장에선 옛날처럼 내리꽂는다라는 view가 있는 거고요.
음, 음.
이렇게 바라보는 view가 있는 거죠. 근데 지금은 내리꽂는다에 대한 view가 힘을 좀 얻고 있는데 어, 생각보다 그게 쉽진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좀 하게 됩니다.
그렇죠. 팀장님은 그 두 번째, 두 번째를 보시고.
네네네. 네. 연준도 그래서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음, 음,
물론 이제 이런 view도 틀릴 수가 있겠죠, 얼마든지.
음,
시장에서는 경기 침체와 함께 너무나 기다리고 있는 그 경기 침체가 인플레이션을 제압하면서 돈을 뿌리니까 모든 게 해결될 거야. 이제 이런 생각들을 좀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조금은 좀 낙관적인 면들을 좀 바라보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음. 네, 네. 음. 자, 우리가 이제는 달러 얘기를 좀 해봤으면 좋겠거든요.
아, 네네.
달러 패권도 흔들리는 거 아니야?
네. 네네.
라는 이야기들. 그래서 이제 달러의 강세화 시대도 이제 저무는 거 아니야? 뭐 이런 <laughs> 얘기도 나오는 것 같은데, 우리 팀장님은 달러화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전망을 하세요?
네네. 달러가 무너진다고 얘기를 했었을 때가 칠십 년대가 그랬고, 그 다음에 이제 이천 년도 초중반이 그랬었어요.
음.
그때 당시 미국 경기도 안 좋았었고 미국의 무역 적자도 심했거든요.
네.
근데 다만 하나 말씀을 드리면 그때 당시에는 미국의 에너지를 수입해가지고 무역 적자가 어마어마했었습니다.
음.
근데 지금은 무역 적자가 있는 건 맞지만 이거는 물건을 많이 사기 때문에 나타나는 무역 적자고, 미국이 오히려 에너지를 수출하는 국가가 돼 있어요.
음.
그래서 유가가 올라간다고 해서 이게 미국이 무조건 무역 적자를 심각하게 겪겠느냐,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보면은 엑슨모빌도 그렇고 쉐브론도 그렇고 에너지 산업에서 손을 떼는 것 같다가 다시 한번 또 부흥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네.
에너지 사이드에서 미국이 갖고 있는 저력을 무시하기는 어려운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지금 이제 결국에는 friend shoring이라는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미국 쪽으로 투자를 쏠게 만들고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면 미국이 이제 성장을 부양을 할 때 제일 많이 하는 게 뭐냐면 지금 당장 성장이 나오지 않잖아요. 그러면 첫 번째는 미래의 성장을 가져옵니다. 그게 부채죠. 미래의 빚을 갖고 빚을 낸다는 거는 미래의 벌 돈을 미리 땡겨서 지금 쓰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것도 한계에 차 있는 게 재정적자거든요, 지금.
네네.
그럼 뭘 하게 되냐면 다른 나라에 있는 부를 가져와요. 그게 뭐냐면 아이알에이 같은 거죠. 우리나라에 공장 지으세요. 미국에서 중립금리가 올라갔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외부에 있는 성장을 가져와가지고 여기서 투자가 일어나게 만드니까요. 예, 이런 것들이 미국의 경제를 생각보다는 탄탄하게 만들고 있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 이렇게 봤었을 때는 달러가 예전처럼 막 갑작스럽게 폭락을 한다?
어.
그럼 그 대안이 필요한 건데 지금은 그 대안을 찾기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다만 한 가지 이제 이런 건 있습니다.
음.
미국의 성장도 결국에는 어느 정도는 극에 달할 때가 있을 거고요.
네네.
한계에 달할 때가 있을 거고요. 그럼 미국 걸, 미국이 다른 나라의 걸 가져오는 것보다는 오히려 다른 나라의 성장을 만들면서 거기에 수출을 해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려는 방향으로 전환될 수는 있을 거예요.
어.
그 경우에는 달러가 급격한 약세를 나타낼 수 있겠지만 아직까지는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그래서 뭐 달러 패권이 무너진다?
음.
물론 가치가 떨어지는 일은 나타날 수는 있겠지만 패권이 무너진다? 이렇게 해석하기에는 조금 좀 어폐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음. 또 지정학적 문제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미중 갈등으로 시작했던 우리가 얘기했던 지정학적 리스크가 이게 점점 확산이 되고 있잖아요.
네네. 네네.
이게 우리 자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좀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지정학적 불안이 생겼을 때 아니야, 이게 별게 아니야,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도 이게 영향을 줄 것 같고 꽤 오래 갈 것 같다는 부담이 생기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자산시장이 반응을 하거든요.
네네.
러시아, 우크라이나도 쉽게 안 끝나는 상황에서 이란 하마스도 만약에 확전 양상을 보이거나 아니면 중동에서 에너지 분쟁, 중동 국가들이 원유에 대한 엠바고, 사 차 중동전쟁 당시 그랬거든요.
음.
이런 쪽으로 이어진다거나 호메이니 혁명도 전쟁은 아니었지만 원유 수급에서 굉장히 큰 문제를 만들어낸 거거든요.
네. 맞아요. 어, 어.
또 하나는 미국이 중동에서 헤게모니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중동에서 굉장히 많은 분쟁들이 나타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자잘한 분쟁 등이.
네네.
그럼 이런 것들이 계속 이어지게 되면은 미국이 상대해야 되는 전선이 되게 넓어지는 문제가 생겨요.
넓었어. 음, 음.
전쟁을 한다의 문제가 아니라 이런 넓어진 전선에 계속 재정을 갖다가 쏟아 부어야 되지 않습니까? 재정의 한계를 느끼면서 지금 채권 시장이 불안불안해하는 상황에서 또 전쟁이 나면은 미국의 재정 적자가 지속 가능하지 않다라는 불안감, 이런 건 자극할 수가 있겠죠.
음, 음. 아, 그게 또 그렇게 연결이 되는구나.
네. 그래서 저는 이제 불확실성이라는 게 단순히 어떤 지정학적인 전쟁의 얘기만으로 한정되는 건 아니고요.
그렇죠.
미국의 재정 적자하고 조금 연관돼서 고민해 볼 수도 있지 않겠는가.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게 결코 좋은 게 아닙니다.
그냥 물리적인 전쟁뿐만 아니라 그게 이제 미국의 재정 적자 문제로, 그러니까 중동의 분쟁이 일어나면 또 지원을 해야 되고 뭐 이런 측면에 있어서 우리 오건영 팀장님은 너무 많은 공부를 하시는 분인 거 우리가 다 알아요.
네네네. 그렇죠. 네네. 네네네. 아, <laughs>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분은 그냥 각국의 모든 것들을 맨날 고민하고 하시는데 과연 어떤 투자 포트폴리오를 추천하시고 선호하실까?
아, 예. 네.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게 몸에 좋습니다. 다 알거든요.
<laughs> 그렇죠.
근데 지킬 수가 없는 것일 뿐이잖아요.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근데 이제
음.